조금 재밌어 보이는데? 와, 진짜 부품 하나하나 분해해가지고 개조를 할 수 있나 보네. 와, 총기까지 직접 만들고 쏴볼 수도 있네. 와, 미쳤다. 다른 시뮬레이터 게임도 이렇게 정교하진 않는데 이 건스미스 시뮬레이터는 진짜 진또백이다. 제가 총 쏘는 것만 좋아하지 약간 이렇게 깊이 들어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잘 알지도 못하는데 한번 오늘은 잔잔하게 총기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스미스 작업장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작업장을 둘러봅니다. 얼마나 잘하는지 봅시다. 오, 생각보다 제대로 되어 있는데? 어? 게임에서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권총이다. 오, 이렇게 상자 위에서 가져와서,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거를 이쪽에다 가져다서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꾸며야겠죠? 레일, 이거를 바꿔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총을 분해하기. 수리 공정을 시작하려면 총을 부품별로 분해해야 합니다. 오른쪽 손잡이랑 탄창 배럴 부싱. 오, 제거하려면 길게 누르세요. 와, <laughs> 이런 거 하나하나 다 해야 되는 거야? 레전드네? 약간 이것도 그 순서가 있지 않을까? 먼저 이거를 분해해야 된다, 약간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아, 배럴 부싱 이게 파손됐구나. 그리고 undermount가 분실이 됐고 오른쪽 손잡이는 오염이 됐다. 자, 테이블 나가서 오른쪽 손잡이를 일단 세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헝겊을 이용해서 준내 닦아. 오케이, 이렇게 준내 닦고 여기도 준내 닦고 뒤집어서 여기도 준내 닦는 거지.
존나 비벼.
그리고 undermount 부품이 없으니까 컴퓨터에서 새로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4개나 사야 돼? 아씨, 나 돈 없는데. 아니, 90달러밖에 안 주면서 이거를 다 내 돈 주고 사라고? 이거는 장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사장님. 아씨, 남는 게 없는데? 자, 일단 권총 레이저 여기 들어가서 레이저 150달러? 미쳤어 미쳤어. 아! 이 레이저가 아니라 이 권총 레이저였네.
아이씨.
자, 그 다음에 왼쪽 undermount 레일, 이거는 스톡 배럴 부품 상점에 들어가면 되겠죠. 아, 그래도 친절하네. 권총 레이저는 이 R 돼있는 곳에서 사면 되고, 이런 것들은 SB에서 사면 되죠. 와, 개많아 뭔가.
배럴, 볼트, 약실, 약실블록, 탄약실, 클립, 실린더, 손잡이, 탄창, 장창, 수지짝지, 안전, 가늠자, 슬라이드, 스톡 방아쇠.
야, 이거 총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미친듯이 하겠는데? 왼쪽 undermount를 사야 되는데 이건가? 맞아 맞아. 이거 하나 사고 오른쪽 undermount 레일. 그래서 배럴 부싱이 뭔데? 아, 배럴 부싱이라고 안 써져 있어. 아, 이렇게 생긴 거. <laughs> 아니, 게임하기 위해서 총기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네. 아, 어쩐지 여기 2, 3 버튼 있었어. 와, 나 진짜 시야 개좁다. <laughs> 받은 부품들을 바꿔 끼우면 되겠죠? 오, 이렇게 교체해주고 새로운 거를 확인.
확인. 우와, 부품에 오일 바르기. 오케이, 기름칠 준비. 기름 묻은 천으로 집기. 그리고 이 기름으로 그 닦아주고 이것도 닦아주고. 오케이, 이제 총을 조립하여 완전한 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넣고 나사 조이고, 그 다음에 탄창 넣고 마운트 넣고 오른쪽 마운트도 넣고 살짝 돌려준 다음에 나사 조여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럴 부싱까지 딱 넣어주면 오케이, 조립 완료. 오, 야, 도색도 진짜 마음대로 할 수 있네? 오, 칠해줘, 칠해줘, 칠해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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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칠해, 다 칠해. 오, 진짜 생각보다 별론데? 일단 깐지가 나려면 한 색깔로 칠하면 안 돼. 이거는 이런 색깔로 칠해주고 딱 포인트로 이런 얼룩말 무늬만 강조를 해주는 거지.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 제가 진짜 정성을 다해가지고 도색을 했거든요. 총을 주문 제작. 권총 레이저를 달아줘라. 오케이, 이렇게 딱 달고, 오, 이제 총을 시험하면 돼. 좋아, 이제 총을 쏴볼 수 있겠구만. 탕. 오, 생각보다 디테일이 있는데? 좋아 좋아, 일단 한 개를 완료했어. 또 없나 또 없나? 와, 이번에 AKM? 이거는 못 참지. 바로 수락하기. 이야, 진짜 개날 같다. 와, 이거 타르코프에서 scav들이 고장난 AKM 들고 다닌 약간 그런 외형인데? 장인 동눈이 제 손을 거치면 헌총도 새거가 되는 마술.
손잡이 분리하려면 여기 나사 제거하고 이렇게 제거하고 사이드 마운트 제거해주고 커버 제거해주고 용수철 제거해주고 뒷 가늠자도 제거해주고.
아니, 분해하는 것만 지금 10분째 하고 있어. <laughs> 내 생각에 이거 만든 사람 총기에 대한 열정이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 이 정도면 <laughs> 외국에서 교육 자료로 써도 되겠는데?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너무 디테일해.
Respect!
어, 다 했다. 아! 아! <laughs> 오호호, 다 만들었다. 우와, 이쁘게 생겼네 우리 AKM. 마지막으로 일배율 도트 달아주고 수직 손잡이 달아주고 총구 제동기 달아주고 마지막으로 레이저까지 달아주면 완성! 와, 개이뻐 개이뻐. 드디어 사격장으로 간다.
Let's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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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건스미스 데모를 완료했습니까? 아, 네네네. 와, 진짜 재밌게 즐겼어요. 와, 너무 재밌어가지고 시간이 가는 줄 몰랐네. 아, 근데 진짜 취향에만 맞으면 완전 갓게임일 것 같긴 해요. 약간 총 쏘는 게 재미없어서 그렇지 분해랑 결합하는 거는 이만한 게임이 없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하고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게임인 것 같습니다. 어우, 씨, 액션 게임 하다가 시뮬레이터 게임 하니까 잘 뻔했네.